수원중앙침례교회가 지난 주말 온 가족이 함께하는 기독교 문화축제 홀리윈 페스티벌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사회 축제 문화가 상업주의와 세속주의에 물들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건전한 기독교 대안 문화를 확산해 나가고자 하는 노력이 주목됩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중앙예닮학교. 토요일 이른 아침부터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합니다. 학교 곳곳에 다양한 놀이부스들이 들어서면서 학교 전체가 커다란 축제의 장이 됐습니다. 아이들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의 물맷돌을 직접 던져보면서 성경 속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봅니다.
어, 제가 다윗이 되는 기분이 좀 느꼈었어요. 골리앗을 무찌르며 영혼이 되는 느낌 같아요.
또 알록달록 예쁜 팔찌를 만들며 복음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전해 듣습니다.
빨간색은 예수님의 보혈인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피 흘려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길을 열어주셨어. 자, 그것이 십자가예요.
성경적인 주제로 재해석한 다양한 놀이활동에서부터 전 세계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먹거리 장터까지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기독교 문화축제 홀리윈 페스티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도 이런 놀라운 기쁨의 축제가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음악, 미술, 건축, 모든 예술 문화들이 기독교 중심이었습니다. 근데 언제부터인가 세상의 문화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오늘 한국교회가, 아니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이런 문화를 만들어가고 또 알려야 된다고 생각해서 하게 됐고요.
홀리윈 페스티벌은 상업주의와 세속주의에 물든 우리 사회의 축제 문화를 극복하고 대안이 될 수 있는 건전한 기독교 문화를 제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별히 할로윈 데이로 잘 알려진 시월 삼십일일이 종교개혁일임을 기억하면서 다양한 문화활동을 통해 우리 사회 전반의 기독교적 가치를 확산해가고자 합니다. 단순히 놀이활동뿐만 아니라 백일장과 사생대회를 통해 자신의 신앙을 글과 그림으로 표현하며 그 내용을 구체화하고 내재화하는 시간도 마련했습니다. 기독교적 가치를 담은 영화를 통해 교회 울타리를 넘어선 복음의 능력을 폭넓게 상상해보기도 합니다.
이런 축제가 있으니까 너무 재밌어요.
원래 이런 축제 같은 건 민속촌 같은데 수원화성이나 이런 거에서 할 수 있는데 막 이런 교회에서 하나님 만나는 데인데 원래는 교회는 근데 이런 데 이런 축제 같은 게 있으니까 좀 재밌던 것 같아요.
세속적인 이런 그냥 놀이 문화에서 그냥 어, 벗어나서 포함도 하, 그 포함도 하지만 그것을 좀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통해서 좀 애들을 좀 즐길 수 있다는 이런 행사가 많지 않은데 어, 같이 애들이랑 같이 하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한편 삼 일 동안 진행된 홀리윈 페스티벌 첫째 날엔 저녁 찬양 집회를 통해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주일엔 일곱 개 나라 외국인 예배와 연령별 예배를 통합해 온세대 예배를 드리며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하나 되는 연합을 강조했습니다. 수원중앙침례교회는 종교개혁은 당시 부패했던 교회뿐만 아니라 타락한 세상의 가치와 문화에 맞선 교회와 사회 모두를 일깨우는 회복운동이었다며 건전한 기독교 문화를 우리 사회에 세워나가는 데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